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보성파워텍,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저점에서 다시 한번 거래대금 들어오고 반등을 했지만 이 고점대 삼천팔백 원대를 뚫지 못한 채로 주가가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이 대응 방법과 전망을 토대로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보실 수 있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최근에 이렇게 지수가 떨어지고 다시 한번 반등을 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번 유월달 핵심적인 대외비 대규모 공시 재료뿐만 아니라 대규모 공시와 함께 각 재료들에 대해서 주요 재료들 제가 섹터별로 그리고 날짜별로 모두 정리해 두었습니다. 이 일정에 발맞춰서 여러분들이 각각 재료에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들, 어떤 종목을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도는 언제 해야 되는지, 보유하는 기간 동안 손절가를 어떻게 바라봐야 되고 이 손절가에 대한 조건이 어떻게 되는지 모두 정리해 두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번 유월달 이 엠바고 일정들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일구공사 번으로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모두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보성파워텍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최근에 이 삼천팔백 원 고점대 부딪히면서 주가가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걱정을 하실 텐데 지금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습니다. 이 보성파워텍도 전력설비 관련 종목으로 다른 전력설비 섹터들과는 다르게 이미 상승을 한 종목이 아니라 바닥에서부터 지금 처음 이렇게 수급이 들어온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순환매가 도는 과정 속에서 보성파워텍이 주가가 반등할 때 부담감이 가장 적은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지금 이 삼천팔백 원대 가격에서 주가가 저항을 받고 있는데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차트를 조금만 길게 늘려보시면 아실 겁니다. 이 삼천팔백 원대 라인이 작년부터 만들어 두었던 이 횡보 구간의 저점 라인이기 때문에 강한 지지를 일 년 넘게 계속해서 지지를 받았던 구간이 바닥에서부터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올 때 반대로 강한 저항이 될 수밖에 없는 구간까지 주가가 올라온 거기 때문에 이 삼천팔백 원 위에 있는 이 박스권 구간의 일부 물량들을 어느 정도 소화하고 올라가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횡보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는 거고요. 만약에 이 보성파워텍 추가적인 반등 여력이 없는 상태였다. 그랬다면 이 삼천팔백 원대 강한 저항이 있는 구간에서 매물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빠졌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천육백 원대 위에서 지지받으면서 주가가 횡보를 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 삼천팔백 원 위에 쌓여있는 물량들을 서서히 소화하고 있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구간은 이 삼천육백 원대 일 차적인 지지라인을 거래 대금과 함께 뚫고 내려오지 않는다면 여전히 홀딩 유지하면서 전력 설비 섹터에서 순환매가 돌면서 수급이 들어와 주었을 때 다시 한번 보성파워텍 주가 상승하면서 대세 상승을 시작할 수 있는 상승기 초입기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보성파워텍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이번 유월 달에 핵심적인 재료가 나올 거기 때문에 이때까지는 여러분들이 무조건 지켜보셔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보성파워텍에 대해서 대응 매일같이 하기 어렵다는 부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매일같이 여덟 시 반부터 방송을 키고요. 여러분들과의 보성파워텍 이 거래 대금뿐만 아니라 만들어지고 있는 이 일봉들 어떻게 해석을 하셔야 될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보성파워텍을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도 상당히 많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보성파워텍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모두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혼자 걱정하실 필요 없이 보유하고 계시는 보성파워텍 주주님들과도 소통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부분들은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 답변을 해드릴 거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보성파워텍 유월 달까지 여러분들이 재료 나올 때까지 보성파워텍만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번에 문자 주시는 분들 여러분들이 시가 매수할 수 있는 이 단타 종목들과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할 수 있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백 퍼센트 무료로 함께 알려드릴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돌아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제 번호 단 하나만 등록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장전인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시가 매수하실 수 있게 장전에 미리 알려드렸고요. 켐트로닉스와 이수페타시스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렸습니다. 문자 주셨던 이백팔십오 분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지금 켐트로닉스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이십구 퍼센트 거의 상한가에 근접하게 주가가 올라가 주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수페타시스 역시 마찬가지로 장중에 십팔 퍼센트 넘게 올라가 주면서 이렇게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상승을 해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수 매도 물량의 호가의 변화가 크게 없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여러분들이 문자 확인을 하시고 시가 매수만 걸어두시면 제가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매도 타점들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가 매수 이후 단타 매매를 하는데 어려움이 전혀 없으실 거라는 거죠. 그리고 이 스윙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지금 대량 매집을 하고 있는 정황에 대해서 모두 확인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눌림 가격, 이 가격대 밑으로 주가가 떨어질 일이 없다는 거고요. 지금 재료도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에이치비엠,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유리기판에 대한 신사업 확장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반도체 관련 핵심 대장주가 될 수밖에 없는 이렇게 큰 재료를 두 개나 가지고 있는 종목이 과거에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 이력까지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재료가 시장에 노출되기 시작했을 때 과거 이 엔비디아와의 핵심적인 협력 이력을 토대로 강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 반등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저점 대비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 확실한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단타 종목이나 스윙 종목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신 분들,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함께 적어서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모두 챙겨드릴 테니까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고민이 좀 많으셨던 분들이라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계좌의 수익을 차근차근 찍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이렇게 단순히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에스피소프트 사월 팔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만 오천 원, 목표가는 이만 오천 원까지, 그리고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사월 팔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이십삼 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오십 퍼센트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만 오천 원부터 목표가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오천 원까지 육십 퍼센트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삼월 이십육일에 엘에스일렉트릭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십오만 원까지 마찬가지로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삼월 이십육일 이 시점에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일 차 목표가였던 십오만 원 도달 이후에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삼월 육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만 삼천오백 원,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 이만 칠천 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만 삼천오백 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칠천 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